닭띠분들이 아주 다른 띠분들보다는 아주 섬세하고 생각지 못한 아주 집요한 어떤 그런 세밀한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뜻하지 않는 어떤 얼척을 건져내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가 번뜩.
어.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띠별로 이렇게 운세를 다 찍어줬는데 댓글로도 이분들이 조금 자기들도 좀 찍어주면 안 되냐, 이것만 따로 이렇게 찍어주는 것도 조금 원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69년생 55세 닭띠 분들의 2023년 하반기 운세를 조금 알아보려고 해요, 선생님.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근데 이분들 좀 운세 알아보기 앞서가지고 좀 선생님 보시기에 이분들은 좀 어떤 성향을 갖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가요?
55세 기유생 닭띠이신 분들은 보통 닭띠분들이 되게 좀 집요하고 되게 섬세하고 예민한 성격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55세이시면은 올해가 조금은 그닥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은.
음, 음, 음,
근데 다 그렇지는 않지만, 참 지난 시간에 우리 기유생 닭띠이신 분들 집요하고 끈질긴 인내심으로 빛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네네네.
예, 이제 그리고 오랜 시간 기다리고 잘 참아오셨다면 반가운 소식이 있겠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는 지금 사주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저는 신점을 보기 때문에 이제 사례자가 오시면 제가 방울부채를 들고 신점을 보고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 신령님이 일러주는 대로 바로바로 이렇게 말이 나가는데, 이것은 이제 통합적으로 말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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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하반기 쪽으로 봤을 때는 운세가 조금 동서사방이 좀 막힌 어떤 그런 운기입니다.
하반기 쪽? 어, 어, 음,
막혔을 때는 또 다른 방법들이 있어요. 내가 일이 안 풀렸을 때 정말 올해 들어와 가지고 계묘년 해 들어와 가지고 시작부터 봄부터 일이 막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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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계속 안 좋은 일들이 생겨. 다치기도 하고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나가기도 하고 그랬을 시에는 아, 나한테 무언가가 운기가 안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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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래서 닭띠분들이 55세이신 분들, 기유생이신 분들이 되게 욕심도 많고 바라는 어떤 목적을 두고 전력 질주하는 어떤 그런 인내심이라든지 이런 것이 되게 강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올해는 조금은 내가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인내하시고 참고 방법이라는 것은 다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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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상담도 한번 받아보셔서 오셔가지고 답을 찾으셔서 이렇게 잘 헤쳐나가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음, 음. 아, 이분들은 좀 힘들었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이렇게 워낙에 이렇게 섬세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일이 뭔가 자신의 생각대로 안 풀렸을 때라던가 아니면 예상치 못한 안 좋은 일이 생기면은 좀 크게 조금 힘들어하셨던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감수성이 강해가지고, 진해가지고, 조금 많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많이 이렇게 빠집니다.
네. 아, 아, 아,
닭띠분들이. 예, 그래서 혼자 해결하려고 하시지 말고, 주변에게, 지인들에게도 알리고, 내가 이러한 상황이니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의논도 하시고, 대화로 풀어나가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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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올 한해는 조금 주변 분들의 얘기도 조금 귀 기울여 보고 좀 자신의 마음에 있는 거를 속점없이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면, 그럼 이분들 그래도 이전 하반기 운세로 봤을 때 좀 기대해 볼 만한 부분도 있을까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예. 음, 음. 그래도 닭띠분들이 아주 다른 띠분들보다는 아주 섬세하고 생각지 못한 아주 집요한 어떤 그런 세밀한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뜻하지 않는 어떤 얼척을 건져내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가 번뜩 뜨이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월등하거든요.
어, 음, 음,
그래서 하반기에는 내가 평소에 오랫동안 계획했던 것이 뭔가가 추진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
음, 아,
준비를 하셨어.
네네네. 네.
하셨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요하게 계속 파헤치다 보면 답을 찾는 어떤 그런 운기도 보입니다. 예, 그래서 닭띠분들, 물론 계획하지 않고 저는 선생님 아무 생각이 없어요.
네네네네. 음,
뭐 선생님은 방송에서 뭐 계획했던 것이 있으시면 뭐 준비하는 것이 있으시다면 한번 해보라고 하는데 저는 없어요.
음,
뭐 그런 분들은 억지로 찾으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음, 음, 음,
예, 계획한 것이 있으시고 뭔가가 내가 오래전부터 생각해 두었던 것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을 전력 질주 하셔서 하시다 보면은 답을 찾는 어떤 기회가 있을 것이고 또 없으시다고 해서 또 이렇게 움츠려들지 마시고, 예, 또 이렇게,
음, 음, 아, 음, 음, 아, 없었다고 하더라도 그냥 뭐 나는 안 되나 보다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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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기하시지 마시고 있다 보면 또 닭띠분들은 기회라는 것이 있으시니까 그 기회를 또 기다려 보시고 인내하시고 하시다 보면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그럼 닭띠분들 반대로 올 한해 진짜 이것만은 진짜 조심해라.
음.
이것만 그런 것도 있을까요, 선생님?
너무 올곧은 생각으로
음,
닭띠분들의 집요한 생각으로 이거는 이거다, 저거는 저거다, 물과 기름처럼 너무나 단정짓고 이렇게 하려고 하시지 말고 조금은 귀도 기울여 보시고 남의 말도 들어보시고 판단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지을 필요가 조금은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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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신 거는 이제 이렇게 나이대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직접 방문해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뭐 더 좋은 시기라던가 아니면 더 좋은 방향성 그런 것도 나오는 거겠죠, 선생님?
예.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